사무엘하 1장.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인들을 살육하고 돌아와서 시글락에서 이틀을 지냈을 때 즉 3일째 되던 날의 일이니 보라, 어떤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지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와서 땅에 엎드려 절하니 다윗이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그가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스라엘 진영에서 피해왔나이다 하더라. 다윗이 그에게 말하기를 일이 어찌 되었느냐, 네가 내게 청하노니 내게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백성들은 전쟁터에서 도망하였고 또 많은 사람들이 쓰러져 죽었으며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고한 청년에게 말하기를 너는 어떻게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것을 알았느냐 하니 그 청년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랐는데 보소서 사울이 그의 창에 기대 있고 보소서 철 병거들과 기병들이 그를 맹렬히 쫓아오는데 그가 뒤를 돌아보다가 나를 보더니 나를 부르시기에 내가 대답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누구냐 하시기에 내가 대답하기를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하니 그가 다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게 청하노니 내 위에 서서 나를 죽이라. 내 생명이 아직도 내 안에 온전히 있어 고통이 내게 있음이라 하시기에 내가 그 위에 서서 그를 죽였으니 그가 쓰러진 뒤로 살 수 없음을 내가 확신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의 머리에 쓰고 있는 왕관과 그의 팔에 있는 팔찌를 빼어 여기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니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그같이 하더라. 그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주의 백성과 이스라엘 집으로 인하여 애곡하여 울며 저녁까지 금식하였으니 그들이 칼에 쓰러졌기 때문이라. 다윗이 자기에게 고한 그 청년에게 말하기를 네가 어디서 왔느냐 하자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타국인의 아들 아말렉인 이니이다 하더라. 다윗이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는 네 손을 뻗쳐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죽이기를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느냐고 청년들 가운데 하나를 불러 말하기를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자 청년이 그를 치니 그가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말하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니라. 이는 네 입이 너에 대하여 증거하여 말하기를 네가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죽였노라 하였음이라 하더라. 다윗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 대하여 이 애가로 애도하였으니 그가 또한 그들에게 말하기를 유다 자손에게 하루 용도를 가르치라고 하더라. 보라, 그것이 야세르 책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이 너의 높은 곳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구나. 용사들이 어떻게 쓰러졌는가. 가드에도 말하지 말고 아스클론 거리에도 알리지 말라. 필리스티아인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아니한 자들의 딸들이 환호할까 하노라. 너희 길보아 산들아, 너희에는 이슬도 비도 없고 제물 낼 밭도 없을지니라. 이는 거기서 용사의 방패가 천하게 버려졌음이니 곧 사울의 방패요 그가 마치 기름 부음을 받지도 않았던 것 같도다. 죽임당한 자들의 피로부터 용사의 기름으로부터 요나단의 활이 뒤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은 살아서도 사랑하며 기쁨이 되는 자들이더니 죽어서도 나눠지지 아니하였구나. 그들은 독수리보다 더 빨랐으며 그들은 사자보다 더 강하였도다. 너희 이스라엘의 딸들아, 사울을 위하여 울지어다. 그가 너희를 다른 즐거움들과 더불어 진홍색 옷을 입혔으며 그가 너희의 옷에 금장식을 달아주었도다. 용사들이 어떻게 전쟁 중에 쓰러졌는가. 오 요나단이여, 그대는 그대의 높은 곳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나의 형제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로 인하여 괴로워하노라. 그대는 내게 큰 기쁨이었으며 나에 대한 그대의 사랑은 놀라워서 여자들의 사랑을 초월하였도다. 어떻게 용사들이 쓰러졌으며 전쟁의 무기가 망하였는가. 아멘.